안녕하십니까. 가인디지탈솔루션 김상수입니다. 이번 파트는 신도리코 N600 프린터 드라이버 설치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OS는 WINDOWS10이고 신도 N600, 또 601, 602, 605 이거에 모두 해당하는 공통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설치를 하게 되면 드라이버를 받아야겠죠. 신도리코 홈페이지 가셔서 받으셔도 되는데 저희가 이제 자동으로 마름질을 한번 해놓은 드라이버들이 있기 때문에 그게 더 편리하실 거예요. 자, 인터넷 창 하나 열어주십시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서비스 사이트는 여기 보시면 as99.kr 있죠? 이 서비스 사이트 여기를 들어가시면 돼요. 자, as99.kr 엔터 치시면 여기로 들어갑니다. 자, 신도리코 N600 같은 경우는 이제 흑백 복사기죠. 흑백 복사기. 그래서 흑백 복사기를 클릭하시고 쭉 내려보시면 퀵 서치라는 항목이 있어요. 여기에 신도리코 항목에 쭉 보시면 여기 600, 601, 602가 돼 있죠. 모델은 600, 601, 602, 605 뭐 이런 모델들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바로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PCL PS PAX 드라이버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요거는 요 압축된 파일 안에 PCL, 그러니까 프린터 드라이버죠. 그리고 PS PostScript, 그리고 PAX 드라이버가 하나로 다 뭉쳐져서 들어간 거니까 요거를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으세요. 열기를 여시면 됩니다. 자, 브라우저는 제가 닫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추가 정보에서 실행을 누르세요. 자, 실행을 눌렀는데 바로 실행이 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바로 실행이라는 건 압축 푸는 과정까지 나올 거예요. 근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실행이 안 되죠. 그럴 때는 PC 보셨죠? PC 보시면 좌측 보시면 쭉 보시면은 다운로드 있습니다. 예, N600 PCL PS PAX라고 되어 있죠. 요거를 더블 클릭 해주세요. 보통은 이제 바로 실행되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 추가 정보에서 실행을 한 번 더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바로 이제 이렇게 실행이 되죠. 이 과정은 뭐냐면 압축 풀기가 되는 거예요. 자동으로 압축 풀기만 눌러주시면 이 상태에서 압축을 푼 다음에 바로 이제 드라이버 세팅하는 셋업 메뉴가 나옵니다. 되셨죠? 자, 이렇게 나와요. 자, 이전에 중요한 건 뭐냐면 신도리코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들이 이제 네트워크를 다 검색을 해서 프린터를 못 찾는 경우도 많으니까 꼭 IP를 프린터가, 그러니까 내가 가진 복사기, 내가 세팅할 복사기 IP를 꼭 알고 오셔야 돼요. 그 IP는 저희 이제 as99.kr 메인 페이지 가시면 각 기종별로 IP 보는 방법이 있어요. 거기서 IP를 갖고 오셔서 메모를 꼭 해주신 다음에 다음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진행을 하겠습니다. 동의. 다음. 자, 이러면 이제 그 네트워크상에서 이제 프린터를 찾는 거죠. 네트워크에서 프린터를 찾고 있습니다.
자, 찾았죠. N600 같은 경우는 다행히 이제 바로 찾았는데, 여기서 이제 찾은 과정에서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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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 다 끝나요. 이해하시나요? 자, 이 상태에서 그냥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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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하시면 드라이버는 끝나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더 이상 설명이 드릴 게 없어요, 제가 따로. 근데 못 찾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계속 이어갈게요. 어차피 찾아서 다음 다음 하는 상황이나 못 찾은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는 상황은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그냥 다음 다음 눌러서 편하게 설치 안 하고, 물론 이제 이렇게 찾은 경우는 그냥 다음 다음 눌러서 바로 설치하시면 끝납니다. 아시겠죠? 자, 만약에 못 찾았을 경우를 대비해서 지금 체크를 하겠습니다. 위에 나온 것을 제외하고 프린터 MFP 지정으로 체크를 하세요. 이해하시죠? 그 다음에 참조를 누르세요. 그러면 이제 local port가 나오죠? 이렇게 LPT local port. 이 상태로 그냥 설치를 해줍니다. 자, 원래는 이렇게 IP 주소로 해서 standard TCP IP 방식으로 출력을 넣어야 되는데 검색을 자동으로 못하기 때문에 지금은 했죠. 이렇게 요거를 제외하는 겁니다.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local port로 그냥 해서 LPT1으로 해서 확인 누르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IP를 조금 아까 자동으로 찾았을 때 똑같은 경우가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못 찾았기 때문에 나중에 설치를 하고 나서 한 과정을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이제 드라이버들이 쭉 있는데 PCL은 일반 드라이버입니다. 일반 드라이버, 일반 프린터 드라이버고 PS는 PostScript. 예를 들면 캐드나, 아니 캐드가 아니고 참 어도브사에서 만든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에 최적화된 드라이버가 PS고, 팩스는 말 그대로 내가 컴퓨터에서 문서 작업을 해서 파일 인쇄 눌러서 이 팩스 드라이버를 선택하신 다음에 팩스 번호를 넣고 엔터를 치시면 상대편 이제 팩스 쪽으로 바로 전송이 되는 기능이에요. 이해하시죠? XPS는 따로 설명을 안 드릴게요. 많이 사용을 안 하시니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저는 PCL만 가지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되셨죠? 설치. 이 과정은 자동으로 찾았든 수동으로 찾았든 과정은 똑같아요. 대신 자동 같은 경우는 뭐 따로 손을 볼 게 없습니다. 드라이버를 IP를 찾아서 세팅을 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저는 지금 수동으로 들어갔죠? LPT1으로. 그래서 포트를 한 번 더 바꿔줄 거예요. 이 과정까지 진행을 하시면 컴퓨터에 일단 드라이버는 설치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포트를 한번 바꾸러 들어가겠습니다. 자, 제어판을 한번 클릭해서 들어갈 거예요. 제어판. 혹시라도 바탕화면에 제어판이 없다라고 하면 여기다가 그냥 제어판을 쓰시면 됩니다. 한글로. 아시겠죠? 이렇게 똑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장치 및 프린터 보기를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설치한 N600 시리즈 PCL8이 돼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출력하면 당연히 안 나가죠. 왜냐하면 아까 같이 이제 자동으로 찾았을 때 standard TCP IP port로 하면은 지정된 IP로 해서 출력을 넣어버리잖아요. 근데 지금 그거는 제가 제외하고 수동으로 한 거를 다시 설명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우측 버튼 프린터 속성을 들어가십니다. 자, 들어가셨죠? 그러면 포트를 한번 보세요. 여기 포트 보이시죠? 포트를 클릭하세요. 자, 여기를 좀 열어놓으면, 자, 현재 LPT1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LPT1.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를 IP로 연결을 해줘야 될 거예요. 이해하시죠? 자, 지금 제가 가진 IP 주소는 172.301에 164번입니다. 1에 164번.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메인 화면에 각 기종별로 복사기가 가진 IP 확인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거를 꼭 확인하시고 이 다음부터 진행을 하셔야 돼요. 자, 이 다음에 자, 포트를 추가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standard TCP IP port, 새 포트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포트 추가 마법사가 나오죠. 그럼 다음, 자, 여기다 IP 주소만 써주시면 돼요. 저 IP 주소는 뭐죠? 172.30.1.164번. 이게 제 IP하고 선생님 지금 이거 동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의 IP는 틀릴 수가 있어요. 100%. 100% 틀립니다. 그러니까 이거 쓰시면 안 되고, 아시겠죠? 다음 설명은 안 드릴게요. 그래서 다음, 마침, 다음 닫기, 적용, 확인까지 눌러주시면, 자, 포트를 생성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프린터 속성을 한번 다시 들어가시면 포트에, 자, 보이시죠? 아까 같은 경우는 맨 꼭대기 보시면 LPT1에 체크가 되어 있었는데 현재 새로 172.301에 164라는 포트가 생성이 돼서 그 포트를 출력을 할 수 있게 현재는 돼 있는 거죠. 자, 아시겠죠? 자, 정리를 해드리자면 아까 같이 프린터 드라이버를 저희 사이트에서 받아서 셋업 화면까지 띄운 다음에 셋업에서 다음 다음에서 프린터를 검색을 했다 라고 하면 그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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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끝나요. 일이. 되게 편하죠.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길게 설명드린 이유는 검색이 안 됐을 경우는 그냥 아까 같이 밑으로 아까 방식 아시죠? 다음 다음 눌러서 LPT1으로 세팅을 하신 다음에 맨 마지막에 제어판 들어가서 다시 포트를 추가해서 생성을 해주는 그런 방법으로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렸어요. 자, 지금까지 신도 N600 시리즈, N600, 601, 602, 603, 605 요 모델들에 관한 프린터 드라이버 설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이게 부족하고 힘드시다 그러면 여기 전화번호 있죠. 1544-7370 일로 전화하시면 평일 저희 근무 시간에는 전담으로 전화를 받으니까 그쪽에서 저희가 원격으로 또 실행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